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시게 됩니다. 자신의 죽음의 장소를 향해서 그분은 걷고 계시고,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 자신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넘겨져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제자들은 이 이야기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 가시는 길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정치적인 메시아를 꿈꿨고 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하늘나라가 세상 나라와 같은 것으로 여겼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베대의 두 아들의 어머니의 어떤 의미의 청탁도 그런 이해의 바탕을 둔 청탁이었던 것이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부탁을 하죠. 예수님 보좌에 앉으실 때 우편과 좌편에 아들을 앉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아마 그 어머니는 일반적인 세상 왕으로 예수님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혁명을 이루고 세상 왕처럼 왕좌에 앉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제 임박한 그때에 자기의 아들들이 좋은 자리에 앉기를 바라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그는 예수님께 이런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런 이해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야고보와 요한도 마찬가지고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은 야고보의 어머니의 청탁에 대해서 모두가 화를 내는 모습은 그것이 부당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너희들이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느냐? 라는 말은 결국 예수님과 함께 그들이 예수님이 가는 그 길을 갈 수 있느냐는 것인데, 그들이 그것을 오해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과 같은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시는 하늘나라는 분명히 세상 나라와 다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 나라의 리더들은 백성들을 마구 내리누르고 힘으로 그들을 통제하고 억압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늘나라는 그 반대입니다. 오히려 권세를 부리면 부릴수록 낮아지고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높아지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그 일을 완성하고자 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여리고에서 만난 두 명의 맹인은 사실 마치 제자들의 어두운 눈을 상징하는 것처럼 보여지기까지 합니다. 다윗의 자손, 즉 메시아로 예수님을 받아들인 그들은 믿음으로 자신들의 눈이 뜨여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들이 그 두 맹인이 예수님께 대한 요청을 꾸짖는 모습이 나와요. 왜 꾸짖었을까 생각해보면 이제 곧 예수님은 왕이 되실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세상 왕의 모습 속에서 지금 이런 일을 할 시간적 여유조차 허락되어지지 않는 것이죠. 빨리 가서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오해하고 그분의 나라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두 맹인을 치유하여 주시죠. 임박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아픔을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바로 하늘나라의 왕의 모습이죠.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 생각해 봅니다. 많은 이들이 여전히 예수님과 예수님의 하늘나라를 오해합니다. 그분의 왕되심을 오해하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천국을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나라에 비추어서 생각하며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야 할 것은 그분의 나라가 우리가 생각하는 나라와는 분명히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하고 우리가 바로 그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만 하는 것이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사실 아직 알지 못했지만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제자들처럼 오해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바라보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 나라의 삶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나라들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더 낮아질수록 높아지는 곳, 더 많이 섬기는 사람이 리더인 곳, 그것이 바로 하늘나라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나라 백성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